우편 종사자들이 들고 일어났다. 더운 여름에 반바지 착용이 금지된다는 발표를 듣고서였다. 문제를 뒤집어 생각한 사람이 곧바로 나타났다. 드레스 차림으로 출근한 것이다. 이건 입어도 되죠? 하고 대든 것이다. 게임의 규칙을 누가 정하는가? 창의적 사고를 주제로 여러 권의 책을 쓴 작가 폴 아덴은 이렇게 말한다. 문제가 풀리지 않는 이유는 내가 규칙에 휘둘리고 있기 때문이다. 창의성 전문가 로버트 프리츠는 규칙만을 위한 규칙을 추구하지 말라고 간절하게 호소한다. 사람들은 올바른 시스템, 올바른 수단, 올바른 방법, 그리고 올바른 정보를 찾고자 한다. 그들은 이런 규칙만 적용하면 모든 일이 잘 될 것으로 생각한다. 그들에게는 규칙을 얼마나 지켰느냐가 성실함의 기준이다. 그들은 작가, 전문가 등 권위자의 말을 인용하며 자신의 방식이 올바르다는 것을 입증하려고 한다. 그들은 즉흥적으로 행동하고 혁신을 이룩하며 모든 규칙을 깨면서도 성공하는 사람을 보면 불안해한다.